오늘은 기도가 살면 다 삽니다. 이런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증거하면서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아멘.
여러분, 인생이란 무엇입니까? 인생에서 승리하는 길은 무엇이고 행복은 또 어디에 있습니까? 우리가 살아가는 동안에 끊임없이 삶에 대한 의문을 가지요. 그래서 삶에 대한 의문을 풀기 위해서 많은 사람들이 지식을 더 가지려고 그래요. 지식이 증가되면, 쉽게 말하면 많이 배우면 삶의 의문을 풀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박사학위도 받고 공부도 많이 합니다. 그런데 박사학위를 받아도 삶의 의문이 풀리지 않는다는 것이죠. 오히려 배울수록 의문이 더 커지고 지식을 더하는 자는 근심이 더해질 뿐이라고 전도서 일 장 십팔 절에 말씀하고 있는 거지요. 예컨대 이런 거예요. 옛날에는 우리가 뭐 국내 정세에 대해서 뭐 아는 사람만 알죠. 뭐 전문가랄지 또 어떤 그 공직자들이랄지 뭐 이런 사람들만 알았지요. 뭐 세계 상황에 대해서는 뭐 전혀 뭐 잘 모르고 살았던 때가 많았습니다. 그래 대개는 이제 그럴 때는 자기 집안 걱정이나 자식 걱정을 하고 살았지요. 그래 지금 어때요? 글로벌 시대가 되었어요. 세계가 손바닥 안에 놓여진 세계가 되었어요. 그래서 인터넷이랄지 유튜브 이런 미디어를 통해서 국내 정세는 물론이고 세계 정세까지 손바닥 보듯이 접하니까 이제는 뭐 걱정거리가 늘어난 거예요. 뭐 나라 걱정하려, 세계 걱정하려, 이제 가정과 자식 걱정을 넘어서 뭐 그렇게 염려하며 이제 살아가는 세대가 되었습니다. 뭐 모르면 차라리 걱정 근심이라도 안 하는데 알게 되니까 아는 만큼 근심도 더해지더라 이거예요. 그러니까 지식을 더하는, 더하는 자는 근심을 더할 뿐이다 라는 거예요.
아멘.
신학도 지식인데 신학도 엄청난 지식이거든요. 그럼 신학자가 되면은 여러분 신앙이 좋아져야 되는 것이 맞지요?
아멘.
신학이 증가가 되었으니까 신학을 잘하니까 신앙도 엄청 좋아져서 남다른 하나님의 사람이 되어야 되는데 그렇지 않은 경우가 있어요. 아, 보면은요. 그래서 이름만 대면 아주 다 알만한 저명한 신학자, 뭐 한국교회에 큰 영향력을 끼치는 유명한 목회자들이 동성애 합법화를 주장하는 것 여러분 아세요?
그래서 이게 지금 세계적인 대세라고 하는 거예요. 전 세계적인 대세인데 어떻게 우리만 이걸 거부할 수 있느냐 이렇게 주장을 하는 거예요. 그런데 동성애 합법화, 이건요 많이 배우지 않은 일반 성도들도 그 하나님을 대적하는 법이라고 잘 알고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아멘.
그래서 여호와를 경외하는 지식 외에 인간의 지식은 정답이 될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아멘.
그렇습니다.
아멘.
인생에는 정답이 없습니다. 인류 역사상 그 어떤 지식도 정답이 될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모든 사람은 후회하며 살지요. 후회를 한다는 것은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이성, 지식이 완전하지 않다는 것이지요. 그래서 인간은 누구든지 자신의 이성과 지식을 가지고 세상을 판단하고 결정하는데 인간의 지식이 완전하지 않기 때문에 나 자신을 믿을 수가 없다는 거예요. 인생이 지식대로 안 되는 것은 인생의 주인이 내가 아니기 때문이라는 거지요. 인생의 주인이신 누구냐? 인생의 주인은 우리 인생을 만드신 예수 그리스도이신 줄 믿습니다.
아멘.
그렇기 때문에 자동차가 고장나면 자동차를 만든 공장이나 사람이 고칠 수 있듯이 인생의 주인이신 예수님을 만나면 해결이 된다라는 거지요.
아멘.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기독교에는 답이 있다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이 인생의 의문을 풀어주시고 모든 문제를 해결해 주실 수가 있다라고 성경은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주님은 하나님의 자녀된 우리들에게 원하시는 것이 있어요. 그 뭐냐 원하시는 것이? 그건 하나님의 뜻대로 순종하며 살아갈 때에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고 하늘의 축복을 받게 되는 것이다 라고 말하는 거예요. 출애굽기 이십 장 육 절을 보니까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는 천대까지 은혜를 베풀어 주느니라. 사무엘상 이 장 팔 절을 화면을 보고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가난한 자를 진토에서 일으키시며 빈궁한 자를 거름더미에서 올리사 귀족들과 함께 앉게 하시며 영광의 자를 차지하게 하시는도다. 땅의 기둥들은 여호와의 것이라. 여호와께서 세계를 그것들 위해 세우셨도다. 할렐루야.
아멘.
그러므로 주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이 무엇이냐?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뜻대로 순종하며 살아갈 때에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하나님께서 은혜와 축복을 내려주신다라는 거예요.
아멘.
그래서 오늘 주님께서 특별히 우리 성도들에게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 성도의 제일 덕목 한 가지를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그것이 바로 뭐냐? 기도라고 하는 기도. 그래서 하나님의 성도는 기도의 생명이 살아있어야 됩니다. 기도가 살아있어야 사탄을 이길 수가 있고 신앙생활에 승리할 수 있는 줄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기도생활 성공하면 신앙생활 성공하고 신앙생활 성공하면 인생도 성공한다.
아멘.
그런데 기도는 적게 하고 많은 것을 얻으려고 하는 곳에 한숨이 있게 되는 것이죠.
주여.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영접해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지요. 그래서 천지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께서 우리의 아버지가 되시는 줄 믿습니다.
아멘.
창조의 하나님이 내 아버지가 되시고, 위로의 하나님이 내 아버지가 되시고, 구원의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가 되시고, 기적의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가 되시고, 신실하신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가 되시고, 실수하지 않으시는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가 되시고, 복주시고 지키시고 은혜와 평강을 베푸시는 축복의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가 되시는 줄 믿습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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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로서 이 주님의 도우심과 축복을 받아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분과 가까이 지내며 함께 살아가야 된다는 게 바로 기도는 주님과의 그 대화이고 인격적인 사귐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기도는 주님을 만나는 길이며 영적 대화하는 신비한 통로라고 합니다. 그래서 기도는 하나님의 도우심을 힘입어서 문제를 해결받고 새 역사를 일으키는 놀라운 비결이 되는 줄 믿습니다. 바로 기도는 하나님의 손을 움직이게 하는 위대한 능력인데, 하나님의 손이 딱 움직여지면 안 될 일이 없고 못할 일이 없습니다.
아멘.
사람은 어렵지만 하나님이 쉽다는 것이죠. 하나님은 모든 것이 가능하지요. 하나님은 기도하는 자에게 새 일을 행하시고 새 기적을 일으켜 주시는 분이심을 믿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쓰임받으며 인생을 빛낸 그 사람들의 공통점은 한결같이 모두 다 어떤 사람들이었다? 기도의 사람들이었다. 그러므로 우리 인생의 최고의 지혜가 뭐냐? 매일매일 순간순간 기도함으로 하나님의 도우심을 요청하며 사는 것이다 라는 거예요. 한번 따라합시다. 우리는 기도하고 하나님은 행하십니다.
우리는 기도하고 하나님은 행하십니다.
다시 한번, 우리는 기도하고 하나님은 행하십니다.
우리는 기도하고 하나님은 행하십니다.
다시 한번, 우리는 순종하고 하나님은 역사하십니다.
우리는 순종하고 하나님은 역사하십니다.
할렐루야.
아멘.
그래서 기도에 따라붙는 수식어로 승리의 기도다, 능력의 기도다, 응답의 기도다, 축복의 기도다, 역사하는 기도다 라고 말하지요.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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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기도는 길어도 응답은 순간이고, 고난은 길어도 기적은 순간이지요.
아멘.
하나님이 한 번만 우리 인생을 제대로 도와주시면 우리 인생은 완전히 반전된다는 거예요. 역전된다.
아멘.
하나님이 내 손을 붙드시고 하나님이 나를 도와주시면 우리 인생은 역전된다.
아멘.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께 기도하는 줄 믿습니다.
아멘. 아멘.
할렐루야.
아멘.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께 기도한다는 거예요.
아멘.
이런 말이 있더라고요. 기도하기 싫으면 후회하며 살고, 그렇게 살기 싫으면 힘써 기도하라.
아멘.
이해가요?
아멘.
기도하기 싫으면 그냥 그렇게 그렇게 후회하며 살아라. 그러나 후회하며 살기 싫거든 뭐하라?
기도하라.
힘써 기도하라.
아멘.
따라합시다. 기도의 영을 회복하여 주옵소서.
기도의 영을 회복하여 주시옵소서.
기도의 사람 되게 하여 주옵소서.
기도의 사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도의 습관이 몸에 배게 하여 주옵소서.
기도의 습관이 몸에 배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도로 승리하게 하여 주옵소서.
기도로 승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저를 따라서 한번 해보세요. 자, 한번 보시고 기도로 성공하게 하여 주옵소서.
기도로 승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할렐루야.
아멘.
우상 숭배하는 사람들도 기도하잖아요. 그들도 지극정성을 다해 열렬히 기도하잖아요. 때로는 깊은 산속에 들어가가지고요, 밤새도록 기도해요.
아멘.
손바닥에 막 닳도록 비비면서 기도해요. 목욕 깨끗이 하고요, 그 몸을 깨끗이 단정한 후에 부정을 피하여서 마음을 가다듬고 기도에 열중해요. 하지만 우상에게 기도하는 것은 일방적으로 요구만 하는 기도예요. 요구. 무엇인가 필요한 것을 달라고만 하는 기도예요. 그런데 하나님의 자녀의 기도는 우상 숭배자들의 기도와는 달라요. 하나님 자녀의 기도는 뭐냐? 하나님과의 대화이고 인격적인 사귐이요 만남이라는 거예요.
아.
우리는 일방적으로 주님 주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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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시옵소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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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것만 하지 않아요. 기도하며 뭐하는가? 하나님과 인격적인 대화를 나눈다는 거예요.
아멘.
그래서 기도하면서 주님과의 그 은밀한 대화가 이루어진다는 거예요. 이게 우상 숭배자들의 기도와 다른 거예요.
아멘.
기도는 사랑하는 사람과의 만남과도 같아요. 그래서 인간의 행복은 만남이 있잖아요. 그래서 만남은 우리 인간을 아름답게 하고 즐겁게 하잖아요. 훌륭한 사람을 만나서 교제하면요, 우리를 얼마나 설레게 하고 행복하게 하는지 몰라요. 강아지가 좋은 주인을 만나면 행복한 강아지가 되듯이 우리 사람은 참신이신 하나님을 만나면 최고로 행복한 인생이 되는 줄 믿습니다.
아멘.
그러므로 우주 만물을 창조하신 전능하신 그 하나님, 사랑의 하나님, 능력의 하나님과의 사귐은 얼마나 영광스러운 일입니까? 바로 이 기도는 하나님을 가까이 하며 하나님과 만나는 기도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우리 기도에 귀를 기울여 주십니다. 그리고 응답하여 주십니다. 우리 말씀을 한번 보시죠. 화면을 보고 시편 백십육 편 일 절 이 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내 음성과 내 간구를 들으심으로 내가 그를 사랑하는도다. 그의
내게 기울이셨으므로
내가 평생에 기도하리로다. 이 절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그의 귀를 내게 기울이셨으므로 내가 평생에 기도하리로다. 아멘.
그래서 순결한 기도에는 탁월한 능력이 있어요. 성경은 믿음의 사람들이 기도로 이루었던 그 기적의 사건들을 생생하게 증거하고 있거든요.
아멘.
몇 가지 예를 들면은 기도로 하늘을 닫기도 하고 하늘을 열기도 했고 홍해바다를 가르고 흐른 요단 강물을 멈추게 했지요.
아멘. 아멘.
기도로 하늘에서 만나가 내려오게 하고 메추라기 떼를 불러오게 하고 바위를 갈라 생수가 터져나오게 했지요. 기도로 적의 군대를 물리쳐서 전쟁에서 승리하게 하고 하늘에서 불이 떨어지게 하고 하나님의 권능이 오른손을 움직인 줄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성경에서 기도로 이루었던 역사들을 이 시간 어떻게 다 말할 수 있겠어요? 큰 것만 몇 가지 말한 것 뿐이지요. 하지만 세상에서 가장 위대한 일은 뭐냐? 기도로서 하나님을 움직이는 것이라고 성경은 증언하는 줄 믿습니다. 세상에서 가장 위대한 일이 뭐다? 기도로 하나님을 움직이는 것이다.
아멘.
그렇습니다. 요한복음 십오 장 칠 절 한번 읽어보겠어요. 자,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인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이루리라.
우리 요한복음 십사 장 십사 절 시작. 내 이름으로 무엇인지 내게 구하면 내가 행하리라.
아멘.
시편 오십 편 십오 절 다 같이 환난 날에 나를 부르라. 내가 너를 건지리니 내가 나를 영화롭게 하리로다. 아멘. 그래요. 어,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말씀이 너희 안에 있으면 뭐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아멘.
그러면 이룬다. 내 이름으로, 예수의 이름으로 뭐든지 구하라. 내가 행한다.
아멘.
환난 가운데 있느냐, 어려움 가운데 있느냐, 고통 속에 있느냐, 내가 너를 건져줄 테니까, 내가 너를 영화롭게 할 테니까 나를 부르라.
아멘. 아멘.
주님의 이름을 부르라. 할렐루야.
믿습니다.
그래서 환난 속에 부르짖는 눈물 젖은 기도는 시원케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게 한다는 거예요.
아멘.
여러분, 환난 속에 있을 때 우리가 은혜 받을 수 있는 철호의 기회가 되는 줄 믿습니다.
아멘.
절망 가운데 어려움 가운데 있을 때에 우리가 주님을 만나게 되고 성령 충만케 되어지고 새로워지고 하나님에 의하여 살아가는 사람으로 변화될 수 있는 철호의 찬스이다.
아멘. 아멘.
그래서 환난 속에 부르짖는 내 눈물의 기도는 시원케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게 한다.
아멘.
눈물의 기도는 새로운 인생 이야기의 첫 문장이 되는 것이다.
아멘. 아멘.
눈물로 기도했더니 내 인생이 이렇게 새롭게 변화됐다라고 첫 문장을 쓰게 되어진다라는 거예요.
아멘. 아멘.
문제거리와 난처한 일은 우리를 기도하도록 몰고 가고 기도는 문제거리와 난처한 일을 물리쳐주는 줄 믿습니다.
아멘.
아무리 태산 같은 문제가 딱 가로막고 있을지라도 믿음으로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역사하신다.
아멘.
하늘에서는 하늘문이 열리고 땅에서는 놀라운 일들이 일어난다. 내 앞에 절망만 있다 할지라도, 아무런 연신이다 할지라도, 태산 같은 문제가 가로막고 있을지라도 내가 믿음으로 기도하니 하나님께서 역사하고 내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니 하나님이 역사하신다. 할렐루야! 그러므로 예레미야 삼십삼 장 이 절 삼 절을 삼 절을 믿음으로 한번 큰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다 같이요. 일을 행하시는 여호와, 그것을 만들며 성취하시는 여호와, 그의 이름을 여호와라 하는 이가 이와 같이 이르시도다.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아멘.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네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네게 보이리라. 할렐루야.
아멘.
그래서 수많은 사람들이 이 말씀 붙들고 하나님께 기도함으로써 인생 역경에서 건짐받고 성공의 역사를 이루었다. 그렇기 때문에 기도가 즐겁고 행복한 것이다 라고 말씀하는 거예요.
아멘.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한다. 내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너에게 보여준다.
아멘. 아멘.
그래서 수많은 사람들이 이 말씀 붙들고 인생 역경에서 건짐받고 성공의 역사를 이룬 줄 믿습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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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믿습니다.
누군가를 뭐 만나고 싶다고 해서 뭐 다 만날 수 있는 건 아니지요. 뭐 만나고 싶은 사람은 언제든지 만나서 대화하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니죠.
아멘.
나와 만나기를 원하지 않는 사람도 있기 때문이죠. 그러나 하나님은 그렇지 않다 이거예요.
아멘.
우주 만물을 창조하시고 가장 높으신 분이지만 기도하면 날 만나주신다.
아멘.
우리가 간구하면 언제든지 만나주시고 도와주신다.
아멘.
그러므로 주님께서는 저와 여러분의 기도를 들어주실 줄 믿습니다.
아멘. 아멘.
지혜를 달라고 기도하면 지혜를 주시고, 건강을 달라고 기도하면 건강을 주시고, 부요를 달라고 기도하면 재물을 주시고, 환난 중에 기도하면 어떻게 된다고요?
아멘. 아멘.
환난에서 건져 주시고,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기도에 응답해 주신다.
아멘. 아멘. 아멘.
한 예를 들면 히스기야는 위기 때에 기도했지요. 앗수르가 침공했을 때에 전심으로 기도했고 병들어 죽게 되었을 때 사력을 다해 기도했죠. 그러자 하나님께서는 그 히스기야의 기도를 응답해 주시지 않았습니까? 앗수르의 침공에서 다 구해 주셨고 죽을 병에서 다 구해 주셨고 그렇습니다. 성도 여러분, 기도하면 은혜를 받습니다. 기도하면 마귀가 물러갑니다. 어둠의 세력이 물러갑니다. 기도하면 성령이 충만해지고 모든 죄에서 떠나게 되지요. 기도하면 가정의 불화도 물러, 물러가고 술 먹고 방탕한 사람도 새로워지고 기도처럼 좋은 것이 없어요. 주의 이름을 부르며 힘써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아멘. 아멘.
기도하면 놀라운 일들이 일어날 줄 믿습니다. 우리 전능하신 하나님께 기도하십시다. 하나님께서는 부유하시고 능력이 많으시고 능력의 하나님께서 우리 모두를 구원하시고 새 역사를 일으켜 주신 것이죠. 그래서 우리 기도의 사람이 되십시다.
아멘.
미국의 그 지미 카터 대통령은요, 시골 출신으로 농부의 아들이었거든요. 다섯 살 때 그가 비전이 있었어요. 비전이 뭐였냐면은 중국에 선교사로 가는 비전이었어요. 아이고, 어떻게 다섯 살 때 비전이 있어서 사람이 좀 다르죠. 예.
나이가 이제 서른 살, 마흔 살을 보고도 비전이 없는 사람이 많은데 다섯 살 때 중국의 선교사로 가려고 비전을 품었다는 거예요. 그런데 성장 과정에서도 아, 중국의 선교사의 길이 안 열리는 거예요. 그래서 엉뚱하게도 자기 생각과는 달리 정치의 길로 가게 되었고 주지사가 되고 결국에 대통령이 되었잖아요. 그래서 이 카터는 이 자신의 이 기도에 하나님이 어떻게 응답하실지가 궁금했다고 그래요. 대통령 시절에도 끊임없이 그 하나님을 향한 열정, 선교의 길, 이걸 놓지 않았다는 것이지요.
주여.
그래서 이 카터가 이제 대통령 재임 시절에 중국의 그 주석인 등소평을 만나게 되지요. 그래서 국교 정상화를 이루게 되지요. 카터는 이제 국교 이제 그 협정을 맺기 전에 등소평을 만났는데 그 이 국교 정상화 협정의 전제 조건으로 네 가지를 제시했다고 그래요. 뭘 네 가지가 뭐였냐면은 중국의 기독교를 받아들일 것, 둘째, 선교사를 받아들일 것, 셋째, 예배를 자유롭게 드리게 할 것, 넷째, 성경을 인쇄해가지고 온 나라에 배포할 수 있도록 허용할 것. 요 네 가지였대요. 중국의 기독교 받아들여라, 선교사 받아들여라, 예배를 자유롭게 해라, 성경을 배포, 배포해라. 이 네 가지. 이 네 가지를 받아들이는 것이 중국이 잘 되는 길이다. 국교를 맺어가지고 미국의 덕보를 가지 말고 하늘에 계신 하나님 아버지의 덕을 봐라. 중국을 이 축복하실 분은 하늘에 계신 하나님 한 분이다. 라고 등소평한테 말했다고 그래요.
아멘.
그래서 등소평은 카터가 제시한 네 가지 조건을 받아들이고 국교 정상화를 이루었다고 그래요. 그래서 카터는 지나간 일들을 이제 돌이켜서 생각하면서 이렇게 회고하는 거예요. 내가 기도한 대로 중국의 성서가, 선교사가 되었다라고 하면 중국 정부가 이렇게 받아들이지 않았을 것이고 선교의 길도 열리지 않았을 것이지만 하나님께서 자기를 미국 대통령으로 세워주셔가지고 중국 선교의 문을 더 효율적으로 할 수 있도록 이런 일들을 허락해 주셨다. 이렇게 회고, 회고하는 거예요. 여러분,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응답해 주십니다.
주여.
어린아이로부터 노인에 이르기까지 이 건강한 사람이나 병든 사람이나 지위가 높은 사람이나 낮은 사람이나 누구든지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 들어주십니다.
아멘. 아멘. 아,
기도하면 여러분은 물론이고 여러분의 가정도 나라도 모두 다 잘 될 줄 믿습니다.
아멘.
우리나라 속담에 땅 짚고 헤엄치기라는 속담 여러분 들어보셨죠? 이게 뭔 말이냐면 쉽다는 얘기거든요.
아멘.
어떤 어려움이 있을지라도 기도하면 땅 짚고 헤엄치는 식으로 쉽게 쉽게 살아갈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므로 여러분, 기도의 현장에서 승리하십시오. 기도는 자신과의 싸움이자 이 사탄과의 싸움이에요. 이 싸움에서 승리하는 자가 인생에서 승리자가 되는 거예요. 그런데 많은 사람이 자신의 인생 경험을 자랑하다가 하나님 떠나버려요.
아멘.
나무에 오르기는 굉장히 어려워요. 떨어지는 것은 너무 쉽죠. 순식간에 떨어져요. 신앙도요, 자라기는 굉장히 어렵지만 그냥 추락하는 것은 너무나 쉬운 거예요. 사탄은요, 우리가 주님께 영광 돌리도록 그냥 곱게 놔두질 않아요. 지금도 기를 쓰고 영광을 가로막으려고 혈안이 되어 있지요. 때문에 이 사탄의 악랄한 궤계에서 승리하는 길은 뭐냐? 오직 강한 무릎밖에 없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기도하는 인생이 반드시 이기고 기도하는 인생이 승리한다. 그래서 모든 것은 하나님께서 하시는 줄 믿습니다. 모든 소망은 주님께로부터 옵니다. 그 모든 소망은 바로 어디서 시작되는가? 기도로부터 시작되어집니다. 그렇습니다. 이 기도의 현장, 내 삶의 기도의 현장에 승리할 때 비로소 회개의 역사가 일어나고 사람의 마음이 움직여지고 사탄의 견고한 진이 휘 무너져 버리고 묶인 것들이 풀어지는 회복의 역사가 일어난다라는 거예요. 바로 어디에서? 기도의 현장에서 승리할 때 이런 일이 일어난다. 그러므로 기도의 현장에서 승리하십시다. 어렵고 힘들 때, 그럴 때일수록 무릎을 더 꿇는 거예요. 하나님의 보좌를 향하여 손을 높이 들고 기도하는 거예요. 기도의 현장은 뭐냐? 따라합시다. 기적이 시작되는 곳입니다.
기적이 시작되는 곳입니다.
기도의 현장에서 승리할 때 역전의 인생을 경험하게 되는 거죠. 그리고 기도 중에 제일 좋은 기도는 뭔지 아세요? 어떤 분이 새벽 기도라고 그러더라고요. 기독교는 새벽의 종교이거든요. 왜냐? 하나님께서는 새벽을 깨우는 자에게 승리를 주시거든요. 하늘의 만나가 언제 내렸어요? 새벽에 내렸어요. 아침에. 여리고성이 언제 무너졌어요? 새벽에 무너졌어요. 새벽에 따라합시다. 불가능의 벽이 무너집니다.
불가능의 벽이 무너집니다.
아브라함이 이삭을 바쳐가지고 여호와 이레를 경험한 것도 아침이었어요. 여호수아가 요단강을 건널 때도 아침이었고, 홍해바다가 언제 열렸어요? 새벽에 열렸어. 예수님이 언제 부활했습니까? 새벽에 부활하셨어. 이처럼 하나님은 새벽에 역사하셨습니다. 새벽에 기적을 행하셨습니다. 새벽에 도우셨습니다. 새벽에 당신의 위대하심을 나타내셨습니다. 우리 시편 사십육 편 오 절을 믿음으로 한번 읽겠습니다. 다 같이요. 하나님이 그 성중에 계심에 성이 흔들리지 아니할 것이라. 새벽에 하나님이 도우시리로다. 할렐루야. 때문에 하나님은 새벽을 깨우는 자들에게 승리를 주시고 새벽을 깨우는 자가 또 세상을 깨우는 승자가 될 수 있다는 거죠.
아멘, 아멘.
그런데 새벽 기도는 여러분 쉬울까요? 어려울까요?
습관이 되면 아주 쉽습니다.
아멘. 우리 이제 장로님 같이 습관이 되면 새벽에 안 나오, 안 나오는 것이 더 힘들어.
아멘.
그래요. 안 나오면 어쩌다가 너무 피곤해가지고 이제 혹시라도 그럴 일은 거의 없었는데 혹시라도 하루도, 하루가 빠뜨려지면은 마치 하루 그냥 머리 안 감고 목욕 한 일주일 안 한 사람처럼 지푸덩한 하루가 지나간다. 그죠?
아멘.
아, 내일 새벽에 그렇게, 그렇게 기다려진다고요. 그런데 새벽기도 습관이 안 된 사람은 많이 힘들어요. 예.
주여.
이렇게 힘들고 부담으로 여겨질 때가 있어요. 그러나 우리 장로님처럼 새벽기도가 살아있는 사람은 결코 추락하지 않는 인생을 살게 될 줄 믿습니다.
아멘.
여러분, 새벽기도하는 사람 치고 구걸하는 사람 봤어요?
주여.
새벽기도하는 사람 치고 나약하게 사는 사람 봤어요?
아멘.
새벽기도하는 사람 치고 함부로 막 사람 보셨, 막 사는 사람 보셨어요?
아멘.
오늘 제가 설교를 하면서 힘이 펄펄 나는 것 같지요?
아멘.
지난주에는 하, 온몸에 식은땀이 나고 설사를 하고 막 그래가지고 말하기조차 힘들어가지고 겨우 예배 인도했는데 오늘은 머리끝에서 발끝에 컨디션이 너무 좋네요.
주여.
하나님 은혜를 붙들어 주시고 성령 충만케 해주시고 그리고 환경을 초월하는 거지요.
아멘. 아멘.
뭐 어떤 어려운 일들이 다 초월하는 거지요.
아멘.
기도하는 사람은 승리합니다.
아멘.
믿음의 사람은 승리의 삶을 살 줄 믿습니다.
아멘.
이 새벽 기도가요, 교만한 사람을 겸손하게 만들고요, 목이 곧은 사람을 눈물과 함께 주의 전에 엎드리게 하고, 죄 속에 빠져 방탕하게 사는 사람을 거룩하게 만들어주고, 슬픔 가운데 있는 자를 기쁨의 삶이 되게 하고, 연약한 자를 강하고 담대한 사람으로 만들어주고, 환경을 뛰어넘어서 하나님 말씀 붙들고 담대하게 승리하며 나갈 수 있게 하는 역동적인 동력이 바로 새벽기도에서 나온다라는 거예요.
주여. 아멘. 아멘.
그래서 새벽기도를 통해 가지고 독수리가 날개를 펴고 하늘을 향해 힘차게 날듯이 우리 영혼이 하늘 창공을 훨훨 나는 승리하는 백성이 되는 거예요.
아멘. 아멘.
그러므로 새벽기도는 말할 수 없이 좋은 하나님의 축복이다.
아멘.
하늘 기도의 응답의 역사를 이루는 통로가 되어진다. 라는.
아멘.
그래서 새벽에 기도하면 여러분의 길을 막고 있는 홍해가 갈라질 줄 믿습니다.
아멘.
기도하면 여리고성이 무너집니다. 죄악의 성, 저주의 성, 문제의 성이 무너질 것입니다.
아멘. 아멘. 아멘.
예수님께서 새벽에 부활하신 것처럼 새벽에 기도하면 무덤의 문이 열립니다. 기도하면 살 수 있습니다.
아멘. 아멘.
기도하면 잘 됩니다. 나폴레옹 공은요, 기독교 국가에 살면서도 기도하지 않았어요.
아멘.
한 번은 출정을 그 나가기 전에 그의 부하가 권했어요. 각하, 기도하고 가시면 좋겠습니다. 그때 나폴레옹이 뭐라 했냐면, 야, 전쟁은 내가 하는 것이다. 하나님과 관계없다. 라고 거절했어요.
그는 결국 전쟁에 지고 말았죠. 부하들도 다 죽어버렸어요. 나라도 망해버렸어요. 그래서 그는 마지막에 세인트 헬레나 섬에 귀양을 가가지고 외롭게 살다가 쓸쓸히 죽었어요. 그러나 동시대의 인물이었던 영국의 넬슨 장군이 있었어요. 그 어떤 사람이냐? 그 장군은 항상 하나님께 기도하는 사람이었어요. 전쟁에 나갈 때마다 하나님 함께해 주십시오.
아멘.
도와주십시오.
아멘.
기도함으로 했을 때 하나님께서 승리의 역사가 막 달처럼 일어나게 했던 거예요.
아멘.
그는 명장이 되었고 부하들도 안전하게 지켰고 나라도 부강하게 만들었죠. 기도함으로써 자신도 살고 부하도 살고 나라도 승리할 수가 있었다. 그렇습니다. 기도하면 천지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께서 도와주십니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저를 긍휼히 여겨주세요. 하나님, 나를 도와주세요.
불쌍히 여기시오.
저의 앞날을 인도해 주세요.
아멘.
하나님께 간구할 때 하나님은 실망시키지 않고 응답의 역사로 응수해 주실 줄 믿습니다.
아버지 불쌍히. 이도의
그러므로 따라합시다. 기도가 살면 다 삽니다.
기도가 살면 다 삽니다.
이 은혜와 축복이 여러분에게 있기를 <laughs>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은혜와 축복이 여러분의 아멘.
아멘.